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트로트계를 뜨겁게 달군 미스터트롯 삼 위 준우승자 손빈아가 또 한 번 사람들의 가슴을 울릴 준비를 하고 있다. 무대 위 강렬한 카리스마와 풍성한 감성으로 대중의 사랑을 받아온 그가 이번에는 특별한 히어로를 위한 곡을 세상에 선보인다. 바로 그의 아버지다. 지난 오월 이십육일 오전 케이비에스 라디오 뮤직 모닝터치에 출연한 손빈아는 돌연 새로운 곡 소식을 공개했다. 그는 담담하면서도 진심 어린 목소리로 말했다. 이번 곡은 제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인 아버지께 드리는 생신 선물이에요. 항상 묵묵히 뒤에서 저를 응원해주신 아버지의 생신인 칠월 이십오일에 맞춰 정식 발표하려고 합니다. 곡 제목은 바로 나의 영웅입니다. 이 말을 듣는 순간 라디오 진행자와 제작진은 물론 방송을 청취하던 팬들마저도 깊은 감동에 빠져들었다. 에스엔에스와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는 손빈아 진심을 담은 새 곡 기대, 아버지께 헌정하는 곡이라니 너무 감동적이다 라며 뜨거운 반응을 보이고 있다. 나의 영웅은 한국 트로트계에서 많은 히트곡을 탄생시킨 유명 작곡가 이지연의 손길로 완성된 작품이다. 이지연은 장윤정의 어머나, 진성의 안동역에서 등 이미 수많은 히트곡으로 그 실력을 인정받았다. 그런 그녀가 손빈아의 진심 어린 부탁과 사연에 깊이 공감하며 이 곡의 작사 작곡을 흔쾌히 맡았다고 한다. 손빈아는 녹음실 현장에서 있었던 특별한 일화를 전하기도 했다. 첫 녹음을 마치고 가이드 버전을 처음 들었을 때 스튜디오 안의 모든 스태프들이 말없이 눈물을 훔쳤어요. 그 순간 제가 맞게 가고 있다는 걸 느꼈습니다. 이번 곡의 뮤직비디오는 손빈아 본인의 실제 가족 모습을 그대로 담았다. 촬영지는 그의 고향인 경상남도 하동군 악양면, 그가 자란 집과 정원을 배경으로 아버지가 직접 가꾸는 꽃밭과 오래된 사진첩을 함께 보는 모습 등이 담겼다. 특히 제작진이 미리 준비한 비밀 이벤트로 녹음 중인 손빈아의 미공개 음원을 헤드폰으로 들은 아버지의 진짜 리액션이 그대로 영상에 담겼다고 한다. 관계자는 현장 분위기에 대해 다음과 같이 설명했다. 손빈아 씨 아버지께서 처음 곡을 들으시자마자 아무 말 없이 울컥 눈물을 보이셨어요. 모든 스태프들이 같이 울었습니다. 연출되지 않은 그 진짜 감정을 보며 정말 감동적이었습니다. 손빈아가 이번 곡을 발표하게 된 이유는 단순히 생일을 축하하는 의미를 넘어서 이제껏 표현하지 못한 마음을 음악을 통해 전하고자 하는 깊은 뜻이 담겨있다. 그는 방송 중 이렇게 말했다. 가족이라서 오히려 표현을 못하는 말이 많잖아요. 저 역시 아버지께 한 번도 사랑한다거나 고맙다는 말을 제대로 하지 못했어요. 그런데 음악이라면 제 마음을 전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번 곡을 통해 그동안 제가 얼마나 감사하고 존경하는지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손빈아의 신곡 소식이 전해지자 각종 커뮤니티에는 팬들의 실제 사연이 쏟아졌다. 한 팬은 저도 부모님께 고맙다는 말을 하지 못하고 지냈는데 이번 기회를 빌어 손빈아님과 함께 감사한 마음을 표현하고 싶다 고 전했고, 다른 팬은 손빈아님의 이야기를 듣고 저도 눈물이 났다. 부모님을 떠올리게 하는 너무나 소중한 곡이 될 것 같다. 고 댓글을 남겼다. 손빈아 측은 팬들과 함께하는 My Hero 프로젝트를 진행할 예정이며 아버지에 대한 감사 편지를 모아 공식 팬카페와 에스엔에스를 통해 소개할 계획도 세우고 있다고 밝혔다. 손빈아가 특별히 아버지의 생일인 칠월 이십오일을 발매일로 선택한 것은 본인이 아버지의 그늘을 벗어나 진정한 가수로 자리 잡은 후 처음 맞는 생신이기 때문이다. 아버지는 방송 출연 당시 아들의 트로트 가수 도전을 진심으로 응원하며 너의 꿈을 지지한다 고 말한 바 있다. 이에 손빈아는 이번 발매일을 통해 아버지의 믿음에 진심으로 보답하려는 것이다. 손빈아가 아버지의 생신에 맞춰 발매할 신곡 나의 영웅, 이 팬들 사이에서 폭발적 반응을 얻고 있는 가운데 국내 대표 공영방송사 케이비에스가 특별한 소식을 알렸다. 오는 칠월 케이비에스가 손빈아의 신곡 제작 전 과정을 담은 특별 다큐멘터리 방송을 편성하기로 전격 결정한 것이다. 지난 오월 이십육일 손빈아가 라디오 생방송에서 깜짝 공개한 신곡 소식 이후 단 하루 만에 수천 건의 팬 메시지와 댓글이 쇄도했다. 이러한 반응은 방송국 관계자들의 이목을 끌기에 충분했다. 특히 팬들이 제작 과정을 보여달라 며 케이비에스 홈페이지와 시청자 게시판에 쇄도한 요청은 결정적 역할을 했다. 케이비에스 제작진은 신속하게 손빈아 측과 접촉했다. 제작진은 처음 손빈아와의 만남에서 단순한 신곡 제작기를 넘어 진정성 있는 부자의 이야기를 담고 싶다고 밝혔다. 손빈아 역시 망설임 없이 동의했다. 그는 제작진과의 첫 미팅에서 다음과 같이 말했다고 한다. 아버지께 진심을 표현하는 게 처음이라서 어색하고 부끄럽지만 그 순간을 솔직하게 남기고 싶습니다. 이러한 손빈아의 진정성은 제작진을 감동시키기에 충분했다. 케이비에스는 즉각 최고 수준의 제작팀을 꾸리고 이틀 만에 촬영에 돌입했다. 제작진은 총 육십 일간 손빈아의 신곡 탄생 여정을 밀착 취재했다. 특히나 주목받는 부분은 곡이 완성되는 과정을 있는 그대로 전달하는 리얼타임 기법을 선택했다는 점이다. 제작진은 미리 짜인 각본 없이 철저하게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상황을 있는 그대로 담기로 했다. 촬영 첫날, 녹음실 현장에서는 예상치 못한 감동의 순간이 일찍부터 찾아왔다. 손빈아가 첫 가이드 버전을 듣고 스튜디오 안이 눈물바다로 변하는 순간은 제작진조차 숨죽여야 했던 명장면 중 하나였다. 음악감독 박대우는 카메라 앞에서 솔직히 말했다. 수십 년 음악 인생에서 한 번 듣고 바로 울컥한 곡은 손에 꼽을 정도입니다. 이번 곡은 가슴이 진짜 뜨거워지는 걸 느꼈어요. 케이비에스 제작팀은 손빈아의 고향 하동군 낙양면에서 특별한 촬영을 진행했다. 고향집 정원에서 아버지가 직접 기른 채소와 꽃을 보여주며 아들에게 건네는 따뜻한 말 한마디는 시청자들에게 깊은 울림을 줄 것으로 기대된다.
제작팀의 한 피디는 촬영 후 이렇게 말했다. 손빈아 씨 아버지가 아들을 위해 텃밭에서 키운 채소를 건네는 순간 전혀 의도하지 않은 순수한 진심이 화면에 담겼습니다. 이 장면이야말로 진정한 부자간의 사랑을 그대로 보여준다고 생각합니다. 제작 과정에서는 손빈아의 진지한 프로페셔널리즘도 부각되었다. 신곡 녹음 과정에서 그는 작은 음정 하나도 허투루 하지 않고 수십 번의 재녹음을 반복했다. 특히 고음 파트를 녹음할 때는 목이 상할 정도로 수차례 반복해 제작진조차 걱정할 정도였다고 한다. 손빈아는 카메라에 담담히 말했다. 이번 곡은 단순히 잘 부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제 진심을 온전히 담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버지가 들어주시는데 단 하나의 흠도 없어야죠. 손빈아와 제작진은 음악적으로도 큰 도전을 했다. 이번 곡은 일반적인 전자음이나 엠아이디아이가 아니라 마흔 명의 현악기 세션과 함께 실시간으로 녹음되는 원테이크 라이브 기법을 활용했다. 현장 지휘는 클래식 음악계에서 유명한 지휘자 김태현이 직접 맡았다. 김 지휘자는 카메라 앞에서 말했다. 이 곡의 첫 연주가 끝나는 순간 세션 연주자 전원이 기립 박수를 쳤습니다. 이런 경험은 정말 드물어요. 손빈아 씨의 감정이 그대로 전해졌기 때문이죠. 케이비에스는 이 특별 프로그램을 칠월 이십일 저녁 황금 시간대에 방영하기로 했다. 손빈아의 신곡 발표 오 일 전 방송되는 이 프로그램은 팬들에게는 물론 일반 시청자들에게도 큰 관심을 끌 것으로 예상된다. 현재 온라인에서는 이 방송을 기다리는 팬들의 기대감이 폭발적으로 확산 중이다. 손빈아의 팬클럽 샤이닝스타 회원들은 공식 에스엔에스를 통해 특별 방송을 함께 시청할 온라인 감상회 이벤트를 준비 중이다. 케이비에스 특별 방송 나의 영웅 손빈아의 음악편지는 단순히 한 스타의 이야기에서 그치지 않는다. 이 프로그램은 부모와 자식 간의 공감과 사랑이라는 보편적인 가치를 전 국민과 공유하는 진정한 국민 다큐멘터리로 자리 잡을 것이다. 이번 방송을 연출한 이준호 피디는 마지막으로 강조했다. 손빈아와 그의 아버지가 보여준 진정성은 시청자 모두가 느낄 수 있을 겁니다. 감정적으로 매우 강력한 단순한 음악 제작기가 아닌 진정한 인생의 메시지가 될 것이라 확신합니다. 칠월 이십오일 손빈아가 발표할 나의 영웅, 그리고 칠월 이십일 방송될 케이비에스의 특별 다큐멘터리 모두가 진정한 공감과 감동으로 물들 준비를 마쳤다. 손빈아의 따뜻한 음악 선물이 세상에 전해질 그 순간을 이제 모두가 기다리고 있다. 여러분의 삶 속에도 특별한 영웅이 있으신가요? 손빈아가 노래로 진심을 전했듯 여러분도 지금 댓글을 통해 그 특별한 분께 진심 어린 메시지를 남겨보는 건 어떨까요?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음악이 진심을 전하는 가장 아름다운 언어라는 걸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더 재미있고 알찬 영상으로 찾아뵐 테니 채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